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자, 삼백삼십구 점 육팔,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음, 이제 삼백사십이 무너졌어요. 삼백사십이 무너졌습니다. 어, 오늘 거래량만 보면 구십팔 점 삼삼이에요. 구십팔 점 삼삼. 음, 여섯 시에 집계가 되어야 확인할 수 있겠지만 거래량이 좀 적죠? 네, 거래량이 적어요. 그래서 오늘 하락은 좀 신뢰하기 어렵다. 음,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의 하락은 신뢰성이 좀 부족하죠. 자, 지난 분기 종가가 삼백삼십칠 점 구오인데 삼백삼십구 점 육팔이잖아요. 삼백삼십구 점 육팔. 자, 삼백삼십구 점 육팔에서 삼백삼십칠 점 구오면 지금 이제 일 점 칠삼 남은 거예요. 일 점 칠삼. 자, 예. 칠월달 이후로 상승한 게 일 점 칠삼 포인트예요. 오른 게 거의 없다는 거죠. 음, 참고하시고요. 자, 월봉은 아래꼬리 거의 없는, 예, 음봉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가를 깨면 계속 하방이 되는 거고, 저가를 지키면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계속 이렇게 흔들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자, 주봉. 주봉은, 어, 지금 하단선 아래로 다시 내려갔죠. 하단선 아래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삼백사십 점 일일 이 위는 매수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 주봉은 딱 삼백삼십, 삼백사십 점 일일 아래만 매수랑 상관이 있는 거지 그 위는 매수랑은 상관이 없다. 그렇죠? 오늘도 그 위는 다 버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위치는 다시 이제 매수자에게 유리한 가격대로 다시 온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예, 개인적으로, 아, 매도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 음, 이제 상승하면 사실 삼백사십오 점 삼삼 이 정도까지도 열어둬야 되는데, 어쨌든 윗꼬리를 그렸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가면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환경이라고 보여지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종가 기준으로는 여기 삼백삼십일 점 오칠. 그러니까 이번 주에 종가가 하락한다라는 건 삼백삼십일 점 오칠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일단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매수 쪽에 가깝지만 전봉의 저가를 깼기 때문에 저가를 지키는 봉이 나와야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 감안하세요. 그러니까 내일 갭상승해서 오늘 저가를 지키면 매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예. 지난달 저가를 지킬 거기 때문에 나는 그냥 매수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자, 일봉은 계속 하락 유리입니다. 일봉은 계속 하락 유리예요. 네, 일봉은 상단선이 계속 발달되어 있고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예, 지금 상태면 저가를 충분히 깰 수 있는 형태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선물 월봉 하단선 아래에 있고요. 네, 하단선 아래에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네, 그 다음에 주봉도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어요. 자, 네, 일봉, 일봉도 음봉으로 끝났죠. 음, 그러니까 지금의 상태는 일봉의 상단선과 주봉의 하단선을 모두 만족시키는 형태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누르는 거는 다 수용하고, 그렇다고 아래에서 받쳐주는 것도 수용해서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이제 그런 식으로 끝난 거죠. 그래서 일봉은 음봉으로 끝났기 때문에 계속 하락 추세다. 이게 미국 증시만 오르지 않으면 어쨌든 예, 하락할 수 있는 여지는 계속 남겨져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예, 지금 상태로 보면 그렇습니다. 어, 자금의 흐름을 볼게요. 자, 오늘 개인이 이백팔십오억을 샀고 외국인이 이천팔백이십억을 샀어요. 반면에 기관이 삼천이백구십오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관은 예, 뭔가 계속 매도하고 있어요. 네? 계속 매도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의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주체는 외국인이 아니라 기관으로 보인다는 거죠.
자, 선물은 이천팔백육십구억을 매수했습니다. 이천팔백육십구억을 매수했는데, 어, 뭐 사실 금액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돈은 아니죠. 예, 제가 봤을 때 금액은 크지 않다요. 지금 거의 뭐 하루 단위로 뭐 조 단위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천억 단위면은, 예, 조용했다는 거죠. 자, 개인은 여전히 일조 오천억대의 매수를 보유하고 있고요. 예, 왜냐면 매도한 게 육백칠십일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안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이 지금 선물 매도를 하고 있는 금액이 사조 사천칠백십억에서 이천팔백육십구억을 빼도 사조 천팔백사십일억 정도니까 여전히 매도세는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큰 변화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현물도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외국인이 매도해서 매수로 바꾼 거지 개인이 어, 매수세를 줄인 건 아니라서, 예, 지금은 뭔가 이렇게 완전히 변화하는 그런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큰 변화는 없다. 물론 뭐 내일 또 변화를 시도할 수는 있겠지만 오늘까지의 거래 내역을 봤을 때는 외국인이 저렇게 현물을 매수한 것도 음, 상당한 변화를 초래하는 건 아니라고 보여진다는 거죠. 특히 기관과 증권, 예, 이런 주체들은 음, 매수세에 적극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기관과 금융투자가 매도하는 물량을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받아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량이 이제 개인한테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 지금 현재 상태만을 봤을 때는 개인은 계속 현물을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은 계속 선물을 매도하고 있는, 어, 그 상황, 예, 그 상황은 여전히 변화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예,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만약에 내일 갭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오늘 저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는 있겠죠. 근데 내일 갭상승이 나와도 매도 전략을 가져가기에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매도자 입장에서 하락하는 게, 어, 즐겁긴 하지만 반면에 공격적으로 매도를 들어갈 만큼의 자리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거의 사 거래일 동안 거의 내렸거든요. 이제 사 거래일 동안 지수가 계속 내리고 있지만 사실 거래자 입장에서 어, 어디서 매도하지? 라고 했을 때 그 매도할 만한 자리가 딱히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었다라는 거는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매도자에게 어, 여기서 매도하면 상당히 좋아요 라는 이야기를 할 만한 자리가 없어요. 이미 지난 거죠. 이미 지났다라는 거예요. 매도할 만한 자리는 사실 삼백오십이에 최대한 가깝게 접근했을 때 가능한데 지금은 삼백오십이가 아니라 삼백삼십구이기 때문에 예, 매도자에게는 홀딩은 가능하겠지만 예, 신규로 들어갈 만한 여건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뭐 오늘도 내려줘서 고맙기는 한데 예, 이게 왜 내리고 있는지는 사실 잘 예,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음, 그래서 특별하게 드릴 수 있는 얘기가 없고요. 오늘 외국인이 매수한 쪽이 철강, 금속, 그 다음에 음, 전기전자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주로 매수를 한 것으로 보이고, 어, 화학은 팔았어요. 화학. 그러니까 오늘 주로 빠진 종목들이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잖아요. 어, 포스코 홀딩스, 뭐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종목들이 전부 다 빠졌거든요. 예, 코스닥의 에코프로까지도 다 빠졌으니까 지금 내린 종목들은 주로 음, 배터리와 관련된 섹터, 예, 그쪽 종목들이고 이제 나머지 종목으로 이제 끌어올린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합쳐서 대충 이제 영 점 사육 퍼센트를 내렸는데, 예, 개인들이 주로 매수했던 종목들을 이제, 예, 뒤에서 누르고 있는 거죠. 어, 사실 이제 내려가고는 있는데, 예? 지수가 내려가고는 있어요. 내려가고는 있는데 내려갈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크게 들지 않는 환경에서 내려가고 있는 거라서, 어, 내려가는 게 고맙긴 하지만 내려간다라고, 예, 그 하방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예, 긍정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쉽게 건네기는 어렵습니다. 어쨌든 뭐, 어, 오늘 삼백사십사 부근까지도, 아, 삼백사십삼까지 올랐었네요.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뭐 이 정도 마감이면 나름, 예, 만족합니다.
아, 아직 가야 될 길이 멀다라는 거. 예, 예. 그래서 공격적으로 하방을 보시는 부분에 대해서 예, 선뜻 의견을 드리기 어렵다라는 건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